자, 지금 동기들이 오! 그냥 들이박. <laughs> 방금 뭐야 이거. <laughs> 시공간을 이동했습니다, 친구들. <laughs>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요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오늘은 야수 배틀 시뮬레이터 하는 날. 오늘 해볼 게임 야수 배틀 시뮬레이터. 드디어 키드가 새로운 게임을 합니다. 로블록스가 아닌 다른 재밌는 게임들도 친구들께 보여드리려고 준비했는데요. 오늘 그 첫 번째 게임 야수 배틀 병맛 시뮬레이터. 자, 야수 배틀 첫 번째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공격해오는 갈매기들을 피해서 갈매기를 모두 사살해야 하는 그런 미션입니다. 뭔 소리니? 자, 어쨌든 친구들과 함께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두 가지 종류가 지금 오픈이 됐네요. 동물들 또는 공룡을 사용해서 지금 주어진 돈 1,500원을 가지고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들이 공격해온다면야 이 키드는 무엇으로? <laughs> 개새 배틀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900원이나 남아있네? 그러면 앞에서 약간 몸빵을 해줄 만한 동물을 조금 소환하는 게 좋겠죠. 돼지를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돼지로 밑줄을 그어주고요. 앞쪽에서 약간 개들이 혹시 모를 공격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뭘로 막아줄까요? 코끼리. 남은 돈 100원으로 코끼리를 설치해서 몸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개새 배틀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죠. 잠깐만. 우와, 뭐 순식간에 툭 날라왔어. 이건 뭐야? 우와! <laughs> 괜히 봤어. 괜히 봤어. Oh my eyes. Oh my eyes. 자, 새들이 지금 박살이 나고 있고, 우리 뿌뿌, 우리 코끼리 뿌뿌가 안녕하세요. 몽땅 먹어버렸어요. 아, 우리 코끼리 뿌뿌가 몽빵을 성공을 하면서 개들이 모든 갈매기들을 작살내버렸습니다. <laughs> 코끼리 뿌뿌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는데 다음에도 나오네요. 그럼 당연하지. 다음 라운드에서 보자. 자, 코끼리 뿌뿌가 앞에서 몸빵을 제대로 해줬습니다. 그래서 1등을 했네요. 아, 1등이 아니라 승리를 했네요. 너무 기뻐서 1등한 기분이었어. 자, 그럼 두 번째 게임 Weapon is Pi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배틀 go! 두 번째 배틀은 심상치가 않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티렉스, 티라노사우루스가 공격을 해올 것 같고요. 뒤쪽에는 돼지들이 이렇게 몸을 대고 있습니다. 이 돼지들한테 기어를 입히면 되는 것 같은데요. 과연 저 티렉스를 한 번에 작살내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달아야 할지. 뒷돼지들, 아, 중간돼지들. <laughs> 중간돼지들은 화염방사기, 그럼 앞돼지들을 그러면 샷건, 뒤쪽에서 대포를 한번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포.
<laughs> 대포 발사 준비 완료! 자, 그 다음에 대포와 함께 샷건을 장착을 해주도록 합시다. 대포와 샷건, 앞쪽에는 샷건. 오, 이렇게 여러 개 달 수 있어요. <laughs> 이 상태로 티렉스를 이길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지금 오, 포 장난 아니게. 야, 자, 공룡, 야, 공룡 작살난다! 작살난다! 돼지 작살난다! 돼지들 작살난다! 이걸로 안 되나 보다. 오, 자, 플레임. 자, 화염방사기 갖고 있는 돼지가 아직 살아남아있죠? 뒤쪽에서 자, 돈가스 되기 직전까지 작살이 나있는 상태고요. 어머, 너 엄마 젖 먹니? <laughs> 배고파요. 아, <laughs> 배고프구나. 잠깐만. 배고픈데 밥 좀 먹고 해도 되나요? 아니야. 공룡부터 다 아작내고 그 다음에 밥을 먹도록 하렴. 자, 그러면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야야야야. 공룡이 지금 딴 데 어그로가 끌렸어요. 그래서 뒤쪽에 있는 그나마 살아있는 돼지들이 티라노를 작살냅니다. 성공이네요. <laughs> 자, 세 번째 게임은 축구입니다. 이 축구에서 키드는 그냥 하지 않겠습니다. 자, 300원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 공룡을 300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 공룡 한 마리를 가지고 앞에 있는, 아, 뭐야, 오! <laughs> 아, 골키퍼 캥거루가 있었네요. 세 마리. 앞에 있는 동물들을 다 아작내고 축구에서 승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응원해 줄 거죠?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배고픈 공룡이 과연 축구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우리 공룡 시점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 야, 축구가 중요하냐? 야, 캥거루 뒷다리살 뒤에 다리가 맛있다 하더라. 야, 아, 맛있어. 하, <laughs> 뭐야, 공이 들어갔잖아. <laughs> 자, 캥거루 먹방하는 동안, 어이! 야, 공 말고 앞에 가는 캥거루, 구루야, 거루야, 야, 비켜, 응, 비켜봐. 아유, 잠깐만. <laughs> 공, 배고파. 야, 이거 오늘 돼지 한 마리. 잠깐만. 야, 공은 맞고. 공은 맞고. 배고파. 배고파. 머리가 댕강 날아갔습니다. <laughs> 배고픈 공룡 앞에서는 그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죠. 배고파! 배고파! 야, 배고파! 머리 얌! <laughs> 얌얌얌얌얌얌얌. 제 공을 넣는 것 같지 않은, 지금 공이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닌, 이 공룡은 지금 먹이를, 용용아! 진정해! 지금 안 돼요! 배고프단 말이에요! 용용아, 진정해. 그렇다고 지금 앞에 있는 동물들을 다 배고픈데 어떡하라고! 밥부터 먹고 축구하자. 밥부터. 야, 이거 흑돼지냐? 흑돼지냐? 야, 제주산이냐? 미국산이야? 안 먹어야. <laughs> <laughs> 변식하는 공룡이 <laughs> 뭔진 모르겠지만 그냥 그저 식사했을 뿐인데 이겼습니다. <laughs> 축구는 어떻게 됐죠? 자, 4라운드로 넘어왔습니다. 4라운드는 한 농가에 있는 동물들인 것 같습니다. 동키 보이고요. 돼지 친구들이 보이네요. 이 돼지랑 동키를 잡아 먹으면 끝이 날 것 같은데요. 뭘 해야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이번에는 갈매기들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돼지나 동키는 육지에 있는 굉장히 강력한 존재들이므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하늘 다트 갈매기들 <laughs> 하늘 다트 갈매기들, 뿌리에 철새 철심 정도는 심어져 있는 그 갈매기들을 이용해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 갈매기들아.
저 오늘 왜 나왔나요?
아, 너희는 말이지 오늘 요 앞에 있는 돼지랑 동키를 가지고 회식하면 돼.
오늘 고기 회식인가요? 오랜만에 정말 기분이 좋아요.
아, 그래 갈매기들아 많이 먹어. 처럼 전장 타타.
아저씨 이렇게 먹으면 되나요?
아, <laughs> 제대로 먹어야지.
아이, 맛있다. 이렇게 꽂아 먹으면 돼요.
친구들아 바닥에 그냥 박으면 안 되고.
아이, 아저씨 생각보다 세요. 아저씨 아파요. 아저씨, 아!
<laughs> 잠깐만, 갈매기 다 먹히는데? 자, 캥거루 시드 준비해 주시고요. 자, 앞에는 캥거루, 약간
안녕하세요, 갈매기예요.
두 마리가 후방 지원을 맡아줄 겁니다. 다음에 55원 정도가 남았으니까 앞에서 강아지들이 재롱잔치를 하면은 적당히 맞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출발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동키들이, 오! 그냥 들이박. <laughs> 방금 뭐야 이거. <laughs> 시공간을 이동했습니다, 친구들. <laughs> 어디론가 빨려 들어갔어. <laughs> 뭐지? 뭐야 이거. 동키가 어딘가로 갔어. <laughs> 오, 자, 이 상황에 동키들이 더 많이 살아남았어. 아까 갈매기보다, 아, 뭐야, 갈매기보다 더 못 싸웠네? 아, 이거는 다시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클리어 하고요. 자, 랩터를 쫘라락 꺼내주고요. 오이, 물량 봐. 자, 물량이 많으면 물량으로 싸우라고. 랩터들은 날렵하지만, 날렵하고 한방 데미지가 되게 세지만 피가 없습니다. 동키들이 들이박을 때 동료의 희생이 필요할 것 같네요. 아저씨, 저희 죽어요? 아, 미안. <laughs> 저 죽는 거예요? 아, 미안. 들었니? 다 들려요. <laughs> 미안. 랩터들아 미안. 저희를 그렇게 죽여야 할 이유가 있나요? 그냥 시작하거라. 죄송해요. 저기요, 살려주세요. 아! <laughs> 자, 랩터들이 열심히 싸웁니다. 자, 스탑! 와, 스탑! 와, 5장 6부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위 아니야, 위? <laughs> 위. 자, 돼지들이 거의 작살난 상태에서 랩터들은 꽤 많이 살아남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동키는 지금, 동키는 그대로 살아있네요. 오, 동키들이 진짜 세다. 돼지는 이미 삼겹살 된지 오래고요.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랩터들 굉장히 많고, 오, 동키! 아저씨, 저희 살았어요. 아, 축하해. 와! <laughs> 자, 이렇게 4라운드를 랩터들과 함께 승리를 했습니다. 이저 랩터가 짱이네. 진짜 짱이네. 자, 이렇게 4라운드에 승리를 했고요. 마지막 5라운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5라운드에 왔습니다. 친구들. 5라운드에 오니까 아까 돼지에 꽂았던 기어 중에 화염 방사기가 풀렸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펭귄들이 보이고요. 아, 난 펭귄 죽이는 거 좀 그런데. 자, 이런 귀여운 펭귄들을 어쨌거나 쓰러뜨려야 5라운드를 승리를 하니까 한번 싸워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쥐래프 기린이 생겼고요. 아까 보이지 않던 동물들이 보이죠? 그리고 폴라베어 북극곰이 생겼습니다. 자, 내가 이 전장을 휩쓸도록 하죠. 잘 부탁합니다, 북극곰님. 저만 믿으세요. <laughs> 북극곰 화이팅! <laughs> 자, 돈은 다 썼고요. 자, 그럼 한번 전장으로 가보도록 하죠. 딴단단다라다단 딴단단다라다다 딴딴. <laughs> 오, 뭐야, 펭귄들 너무 세! 은근 세! 자, 북극곰들이 더 지금 작살이 나고 있는 상태. 와, 펭귄 먹히고 있죠? 화염방사기 달고 있는 북극곰이 지금 <laughs> 작살을 내고 있습니다. 계속 따라가는 거 봐. 죽어라 따라간다 진짜. 야, 다 도망가는데? 아저씨! 아따따따라라라 살려! 자, 화염방사기의 위력이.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없다 진짜. 자, 펭귄들이 지금 겁에 질린지 도망가고 있습니다. 우와! 어우, 야, 이거 진짜 북극곰이 진짜 세다. 우와! 우와! 야, 엎어꺼. <laughs> 내가 다 식사해줄게요. 아, 참 배고프다. <laughs> 우와. <laughs> 이렇게 북극곰, 와! <laughs> 와, 이거 봐. 미쳤나봐. 우와, 대박이다, 친구들. 보여요? 이게 보입니까, 친구들? 지금 북극곰 입에서 불이 나갑니다. 실화냐? <laughs> 진짜 실화냐 이거.
불 뿜는 불극곰! 불극곰의 승리! <laughs> 아주 즐거운 싸움이었어요. 저 북극 갈 때 골라 챙겨주나요? 예, 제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실 때 촬영비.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자, 친구들, 이렇게 오늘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게임 비스트 배틀 시뮬레이터, 한국말로 몬스터, 아니죠. 몬스터 아니죠. 야수 배틀 시뮬레이터 해봤습니다. 어땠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6, 7, 8, 9, 10단계. 와, 엄청난 <laughs> 재밌는 가젤들이 지금 폭탄되고 있네요. 다음 라운드가 오픈이 됐고요. 친구들이 좋아요를 영상에 많이 눌러주고 댓글에 이 영상에 대해 다음 화를 많이 많이 외쳐주신다면은 다음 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키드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친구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그럼 친구들 모두 모두 굿럭! 안녕!